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아가니 은혜 내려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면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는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구 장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 모든 재앙이 이미 우리에게 내렸사오나 우리는 우리의 죄악을 떠나고 주의 진리를 깨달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얼굴을 기쁘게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재앙을 간직하여 두셨다가 우리에게 내리게 하셨사오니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이 공의로우시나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신 우리 주 하나님이여, 우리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평안한 밤을 보내셨습니까? 오늘 사순절 칠 일째를 맞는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 청북교회 성도들과 또 이 방송을 청취하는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새벽을 깨워가며 또는 밤을 새워가며 기도하는 그리스도인들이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기도해야 한다는 것은 잘 알고 있지만은, 그러나 믿음으로 기도했지만 내 기도에 자신이 없을 때는 없으셨는지요? 오늘 성경 말씀 속의 주인공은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예루살렘에 내리는 하나님의 분노를 거두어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여전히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의 사죄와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또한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님의 얼굴빛을 자신과 이스라엘 민족 공동체에 비추어 달라고 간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다니엘서 구 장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이 짧은 본문을 자세히 보면 여기에 다니엘의 기도 속에 몇 가지 동사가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들으소서, 용서하소서, 귀를 기울이소서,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소서, 이런 단어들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 기도의 간절함이 묻어나는 태도이지만 만약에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조금 의심의 눈을 갖고 읽는다고 한다면 어, 뭐 다니엘 같은 위대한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 한편으로는 이렇게까지 반복적인 용어를 써가며 기도할 필요가 있을까? 그렇게 마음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고 죄 가운데 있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계속해서 죄를 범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들으소서, 용서하소서, 행하소서, 귀를 기울이소서, 지체하지 마소서 그렇게 반복해가며 과연 기도해 줄 필요가 있었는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오늘 성경의 이 말씀을 통해서 아주 강력하게 기도하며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로 하여금 이렇게 담대히 기도하게 하는 이 영적 자신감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그것은 다니엘 자신이 그동안 쌓아온, 축적해온 자신만의 의 때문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긍휼, 주님의 자비, 주님의 사랑, 주님의 섭리를 의지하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에서 다니엘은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을 비추시옵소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또 십구 절에서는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라고 기도합니다. 바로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강력하게 기도하는 간구의 비밀 또는 기도의 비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은 다니엘 자신의 뜻을 구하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선택한 자신과 이스라엘 민족을 정결한 삶으로 이끌어 주시라는 그 간구가 바로 이 말씀 속에 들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니엘의 이런 기도의 내용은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바로 영적인 근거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기도할 때 다니엘의 이런 기도를 본받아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하면서도 내 의를 내세우고 나의 업적을 내세우고 또는 나의 지식을 내세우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을 내세울 때가 종종 있습니다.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졌으면, 우리가 안다면, 우리가 경험했다면, 우리가 공부했다면 얼마나 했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하찮은 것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자신의 의를 기대하지 말고 의지하지 말고 우리 주님의 이름과 우리 주님의 자비와 우리 주님의 긍휼과 우리 주님의 사랑에 의지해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것이라고 믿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믿고 담대히 기도해야 합니다. 사순절 새벽 묵상을 통해서 다니엘의 기도뿐만이 아니라 바울의 기도, 느헤미야의 기도, 계속해서 기도하는 우리 믿음의 선진들의 말씀을 우리 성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자신의 의를 기대지 않고 하나님의 의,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아주 강력하게 기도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새벽을 깨워 기도할 때 하나님 영광을 위해 이 땅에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매일 아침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 사회에, 우리 시대에 함께 기도할 동역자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바로 여러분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가 하나님께서 부르신 곳에서 같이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요, 기도의 동역자요, 사역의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에서 기도하라는 음성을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 대한민국의 이천이십 년 삼월 달 바로 이 사순절 아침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기도의 처소인 줄로 믿습니다. 이곳에서 우리가 기도하게 하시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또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병든 자들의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마음의 상처와 아픔을 가진 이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그리고 시대적인 전염병이 속히 사라지도록 같이 기도하는 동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은 나의 의 때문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도록 하나님 아버지의 자신을 위해서 응답하시도록 저희들이 하나님 뜻에 매달려 기도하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하나님께서 지키신 것처럼 하루의 일과도 주님께서 지키시고 남은 평생의 삶도 하나님께서 믿음 가운데 사는 삶이 되도록 우리를 지켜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아침에도 함께 중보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이 이 참람한 시대에, 위기의 시대에 같이 깨어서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 기도의 가장 강력한 동역자가 바로 나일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또 두 번째는 우리 곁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그 생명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우리 가족 중에, 친구 중에, 직장 동료 중에, 가까운 이웃 중에, 아니면 교회 출석하고 있지만 믿음이 연약한 우리의 믿음의 가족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십시다. 또 세 번째는 하나님의 치료하시는 그 손길이 질병 가운데 있는 모든 이들을 치료하시고 또 그 질병을 막아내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의료진들과 또 방역 담당자들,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